나 구룡을 사랑하고 있는 것 같아. 아직 시간 있으시네요. 어디서 차라도 한잔 할까요? 굳이 안 해도 되지만요.
쿠지라이, 가르쳐주지. 구룡다움이라는 걸.
쿠지라이, 괜찮은 방 있어?
너 말이야, 좋은 일이라도 있었어?
나 이 사람을 좋아해. 사진 속에 있는 사람은 제가 아니에요.
지금 당신이 여기 존재하고 있다는 이 사실이 무엇보다 훌륭하거든요.
정성스럽게 점의 위치까지 똑같구나. 마음에 안 드는군.
이 구룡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?
단순한 착각으로 만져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세요? 난!
구룡 제네릭 로맨스.
구룡 제네릭 로맨스.